네, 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입니다. 예. 자, 이, 이번 편에서는 국전약품, 에스넷, 신테카바이오 오, 제일 기다리시던 게 아닌가. 예. 아니, 욕심은 적당히 부리셨으면 좋겠는데, 예, 매도했다고, 어, 음, 수익 났다고, 예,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아직 매도를 안 하신 거겠죠. 예. 자, 왜 이 정도면은 좀 괜찮은 수익대 아니었나. 제가 이제 저번 편에도 말씀드렸는데, 에스넷, 신테카바이오. 예. 자, 근데 자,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국전약품부터. 예, 국전약품은 뭐 크게, 예, 지금 뭐 걱정할 필요가 있냐. 예, 지지라인 두 개 잡아놓은 거 잘 놀다가 오늘 뭐 코스닥이 좀 많이 빠지긴 했어요. 예, 코스닥 주니까, 예, 뭐 그래서 이제 살짝 흔들리긴 했는데 꼬리까지 거의 닫고 다시 한번 올렸더라. 그럼 두 번째 바닥이니까 이제 바닥을 만들고 있는 과정이더라. 이렇게 지금 말씀드릴게요. 지금 그러면 바닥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상승을 하겠죠. 어디까지? 예, 첫 번째 저항 라인, 두 번째 저항 라인, 여기까지는 한번 상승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뭐 만약에 매도를 하실 거면 매도를 하지 말고 조금만 더 기다렸다 해라. 예, 이제 기술적 반등 나오고 어느 정도까지 이제 올릴 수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지금 자체적으로 뭐 크게 준다 적게 준다는 기준이 아니지만 주봉상도 괜찮네요. 예, 쌍봉을 만들고 쌍바닥을 만들고 있으니까. 그렇죠. 이 정도면 쌍바닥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잘하면은 기존 직전 고점에서 두 번째 고점까지도 또 한번 갈 수 있으니까 우선은 요 저항대 이거 여기를 뚫고 올라가서 놀고 놀아줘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거래량도 솟아주는 게 조정 받을 때도 그렇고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지켜보자. 예, 이것도 이제 뭐 가, 갖고 계시다면 저는 홀딩 의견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뭐 어디 안 빠지면 요 박스권 있죠. 예, 만 육백 원하고 어, 구천구백오십 원. 예, 요게 안 빠지면, 예, 그냥 들고 가보자 라고 말씀드릴게요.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게 말씀드리고, 자, 두 번째 종목은 이제 좀 긴장해야죠. 예, 에스넷. 음. 아, 약 올릴 때 약 올리는데 꼬리까지 오늘 또 기가 막히게 맞췄다. 그쵸? 꼬리 딱 맞고 나오는 거 박스권 두 개 잡아드린 거에서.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느냐. 오늘도 그랬어요. 몇 번 약 올렸죠. 예, 자체적으로. 예. 코스닥들이 엄청 약 올리기는 엄청 약 올렸어요. 근데 요 꼬리가 오늘 코스닥 쪽 특징이 뭐냐면 이 아래 꼬리가 다 있더라. 근데 이게 있을 때도 없고 없을 때도 있는데 분봉상으로 보게 되면 어, 얘네는 중간에 한번 쳐 올렸죠. 중간에 한번 쳐 올렸다가 다시 한번 하락을 주고, 예, 그 다음에, 예, 오늘 종가에서, 예, 어디 있어? 예, 여기서 올린 거예요, 다. 예, 여기서, 어, 뭘 올렸냐? 예, 바닥에서, 예, 여기였죠. 예, 종가 기준으로는 뭐야 이게?
얼마야? 예, 구천팔십 원이에요. 구천팔십 원에서 얼마까지? 예, 구천백십 원. 예, 삼십 원 올린 건가? <laughs> 계산이 안 되지. 예, 뭐 하네요. 예, 구천팔십 원에서 삼십 원을 올렸네요. 아래 꼬리 자체 이렇게 올려놓고, 자, 막판에 이제 떨기고 쭉 떨겼어요. 예, 비석형으로 쭉 떨겼다가 다시 한번 이제 삼십 원 정도 올려놓고 마감을 했는데, 예, 일봉상에서도 이제 아래 꼬리 부분이겠죠. 거래량이 근데 없어요. 예, 여기서도 이제 이게 눌림목이라고 좀 판단이 돼요. 예, 눌림목이라고 판단이 되고, 어, 마지막까지 볼 거면 저는 진짜 박스를 이렇게까지, 아, 진짜로, 아, 난 여기까지 보겠다. 예, 구천 원이 뚫려요. 심리적으로도 상당히 힘든 구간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삼 일선 라인 탔고 오 일선 거의 다 왔거든요. 예, 이건 지금 버릴 필요는 없다라고 판단은 돼요. 그러니까 우선 요 두 박스 라인 구천백오십 원에서 구천 원대 여기 안 뚫린다면 그냥 홀딩 의견 드리고 싶어요. 예, 그래서 그리고 뭐 마지막까지 본다면 팔천팔백 원대까지도 한번 보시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수익분 거의 다 반환하긴 하지만 지금 크게 겁먹을 필요는 없지 않느냐라고 판단됩니다. 정말 대박을 원하신다면. 근데 제가 팔 거면 진작에 파셨어야죠. 예, 팔천오백 원 제가 처음에 잡아드릴 때 얼마예요? 구천오백 원대죠. 구천오백 원 라인에서 만 원대까지 잡아드린 거고, 욕심 안 부리면 구천오백 원대 갔을 때 비슷한 부분에 정리하셨으면, 그리고 요날 종가 기준으로 정리했으면은, 예, 종가가 구천삼백오십 원이었죠. 예. 근데 이때 못 하셨으면 뭐 지금 갖고 가셔야지 뭐. 예, 좀만 더 보자. 갖고 간다. 예. 예, 주봉상도 뭐 이렇게 두 번 올렸고, 월봉상도 지금 자 이렇게 또 올려놨고, 월봉상으로만 잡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근데 크게 뚫린다 힘들게. 예, 근데 거래량이 지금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판단하기는 힘들지만 월봉 자체에선 뭐 일봉상으로는 나쁘지 않다. 예, 그러니까 좀 들고 가자. 예, 요게 두 개 박스 안, 잡, 안 뚫리면, 아, 이제 좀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어우, 이제 혀가 좀 더 꼬여요. 예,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조금만 더 버텨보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더 갈 수 있으니까. 예, 그리고 신고가가 나올까 한번 보자. 한번 선택. 아, 내가 투자 안 했다고 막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 예, 네, 그러니까 어차피 어쨌든 지지라인 다 저항라인 잡아드린 거니까. 예. 야, 신테카는 이제 제가 일 차로 목표했던 가격이죠. 이만 원하고 이만 천팔백 원까지 딱 뚫고 그 다음에 쭉 내려왔죠. 그러면 이제 제가 그것도 이게 어저께 방송에도 말씀드릴게요. 욕심을 너무 부리지 말자. 예, 근데 조금 버리기도 애매했던 라인이고, 그쵸? 근데 두 개를 다 뚫어버렸네. 오늘 오일선 자체 예, 팔 퍼센트대 내려왔는데, 자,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실리진 않았어요. 무슨 소리냐? 예, 전날에 좀 어느 정도까지 매도 물량 매도를 다 했고 거래량이 많이 실리진 않았다. 그러면 찝을 때를 한번 더 찝어보면 여기밖에 없죠, 이제. 예.
뚫렸으니, 예. 딱 여기네요. 그러면 내일 기술적 반등 자리네. 예. 오늘 종가 기준으로 딱이네요. 예. 완전 완봉으로 뚫어버려서, 예. 그러면 여기 뚫리면 긴장하자. 예, 종가 기준으로, 종가 기준으로, 예, 여기 뚫리면 긴장하자. 근데 내일 거래량 실리면서 강하게 이탈하면 도망가자. 예, 지금 오일선 가격이 일팔칠팔공이에요. 그리고 얘가 종가 기준으로 일팔오오공이에요. 일팔칠팔공. 오, 뭐 먹었네. 예, 벌써 오일선을 먹었네요. 예, 그럼 요 라인, 예, 요 라인, 예, 만 팔천사백구십 원. 예, 어, 이거 만 팔천구십 원 단위가 나오나? 예. 종가 만 팔천사백오십 원. 예. 어, 만 팔천사백오십 원. 장난하는 게 아니라 여기 뚫리면 이제 도, 조심해야 됩니다. 예, 여기, 여기 뚫리면, 예, 여기가 위험하다. 들어 한번 잠깐만 더 볼게요. 예. 예, 여기에요. 예, 여기 뚫리면 위험하다. 예. 만 팔천사백오십 원. 예. 강력하게 받쳐주는 데가 또 이 라인밖에 없어요. 뒤쪽도 바로 직전까지도. 이게 저가로 얼마 나왔지? 예. 예, 만 팔천사백오십 원 나왔네요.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받쳐주는 힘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만 팔천사백오십 원 뚫리면 조심하자. 근데 진짜, 어, 메꿔, 메꾸러 가야 되니까. 그러면 요, 여기까지도 열려 있는 거예요. 예. 여기까지도 열려 있어요. 예. 짧게 잡으면 시가 만 팔천백오십 원. 어, 눈이 핑핑 도네. 만 팔천백오십 원. 예. 요렇게만, 예, 지금 그런데 저는 하나만 잡아놓을게요. 예, 이렇게, 예, 요렇게만 보자. 예. 요 세 개의 라인이 유력한데, 예, 하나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손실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만 팔천백오십 원까지만 보자. 그러면, 예. 뚫릴까? 예, 안 뚫릴 것 같은데 만 팔천백오십 원까지, 만 팔천사백오십 원, 만 팔천백오십 원 이렇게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이제 수익분 거의 다 요거 때문에 반납이네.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이렇게 많이 떨어질지 몰랐는데 저, 결려준 데가 약했나 봐요. 예, 쭉 다 뚫어버렸으니까. 예. 자, 어쨌든 오늘 고생 많으셨고, 예, 뭐 이제 다시 이제 요거는 이제 기-, 신테카바이오는 내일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많이 하락한 건 내일 다시 되돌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장만 괜찮아지면. 근데 내일 장이 문제겠죠. 오늘, 어, 나스닥 그 나스닥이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보긴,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나스닥 자체를 봐야지만 나스닥 자체가 어떻게 될지 오늘 장이, 예. 그래서 화요일이니까 아직 시작 안 했죠? 예, 요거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 한번 보게 되면은, 예, 제가 한번 요것도 올릴 때 같이 올릴게요. 예, 지금은 어차피 안, 안 하고 있으니까 장 자체가. 예. 자, 어, 뭐야. 통합 차트. 예, 우선 내일까지는 봐야 되겠죠. 예, 버리신 분들은 뭐 이제 어쩔 수 없고 다 수익이겠죠. 예, 저보고 가신 분들 다 수익 중이실 거예요. 우선은 지금도 수익 중이에요. 예, 그거 어쩔 수가 없죠. 그거는 예, 다 수익 중이실 거고 그 대신 좀 많이 줄었겠죠. <laughs> 예, 그쵸? 그래도 다 수익 중이시니까 예, 우선 뭐 좀 즐기자. 예, 어쨌든 어, 주식을 하면서 느낀 건 딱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일 퍼센트라도 수익 나면 되는 겁니다. 그쵸? 그 일 퍼센트는 은행에 일 년을 넣어놓으셔야지만 먹을 수 있는 돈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게 값진 거거든요. 예, 너무 하찮게 보시면 안 됩니다. 예, 근데 좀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수익 중이실 거라고 다 믿고, 만약에 보실 거면 여기까지만 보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예, 그리고 도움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